안녕하십니까 비키라 청취자 여러분. 월요일날 은광이와 제가 했었던 게임 승부 결과에 따라서 벌칙을 진행하기로 했는데요. 오늘 제가 푸시업 하면서 노래 부르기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토리 가보자고! <laughs> 이거 완곡이 될까? 은광이 같이 그렇게 후렴만 부르는 나약한 모습 하지 않겠습니다. 갈 때까지 가볼게요. Hey, listen up. Do what you wanna do. Do what you wanna do. 다 마음대로 해, 내 마음대로. 벌써 힘들어. 하고 싶은 대로 해, 좋은 날에. 우린 아직도 꿈을 꾸고 가슴이 뜨겁게 뛰는 걸. I'm in fear, being on my baby. Do what you wanna do. 오늘따라 하늘이 높네. 기분도 날아갈 듯해. Oh my god. 한 모금에 뭐라도 해야 할 듯해. Wanna do, do. 어쩐지 않아도 두렵지 않. 아, 잠시만. Let's do it, do it. 앞이 보이질 않고 세상이 휘청거려도 안돼. 안돼. 아, 나약한 모습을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. 다시. Do what you wanna do. 다 마음대로 해, 내 마음대로. 하고 싶은 대로 해, 좋은 날에. Oh, 우린 아직도 꿈을 꾸고 뜨겁게 뛰는 걸. I'm in fear. Do what you wanna do. 못하겠어요. 난 여기까지인가 봐. 미안하다 푸니야, 너 랩은 못하겠다.